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 일. 오늘은 연준 의장인 파월이 현지 시간 오전 아홉 시에 연설을 했죠. 어, 거기서 미국의 회복이 이렇게 경제적인 회복이 더딜 거다라는 이런 암울한 어, 전망을 이야기하며 어, 미국 연준은 모든 것을 다시 다 할 거고 그리고 또 그것 더하기 미국의 의, 의회에서 재정적인 정책도 필요하다라고 전했습니다. 먼저 로이터 통신의 헤드라인입니다. In nod to grim U S outlook, Fed's Powell calls for more fiscal support. 지금 미국의 이 미래죠, outlook, grim, 어, 조금 암울한 미국의 이런 미래를 in nod to 인정하며 Fed's Powell calls for more fiscal support. 연준 회장은 더 큰 재정적인 정책을 이렇게 필요로 한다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했던 말은 바로 extended period of weak economic growth. 연준 연준 회장 어, 의장이 지속되는 이런 저성장의 기간이 시기가 길어질 거다. 어, 라고 얘기했다고 하고요. Vowed to use the U S power banks as needed. 정말 필요한 만큼 연준은 할 일을 다 할 거고 그리고 called for additional fiscal spending. 그리고 재정 정책도 더 크게 어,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파월은 정말 칼같이 어, 끊으며 he made clear uh, don't include pushing interest rates below zero. 칼같이 어, 잘라내며 지금 민- 연준은 마이너스 금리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고요. 어, negative interest rates, he said, are not something that we are considering. 정확하게 이 마이너스 금리는 우리가 지금 고려하고 있는 사항이 아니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발표를 하면서 내일 연준이 공개를 할 어, 이 미국 가정 이런 survey, 이 경제적 어, 측면인 survey도 잠시 얘기를 했는데요. 미국의 어, 한 가구당 사만 불 이하를 버는 이 가구들 중에 저번 이월 달부터 직업을 잃은 이 이 구성원이 있는 가구가 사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정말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운 이런, 이런 가구들에서 이번 사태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어, 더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고 여기에서 또 이런 빈익빈의 격차가, 빈부 격차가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내비쳤습니다. 어, 두 번째 기사는 어, 바로 미국에 있는 어, 이런 주식 자자, 자사주 매입에 대한 소식인데요. 씨엔비씨에서 발표하기를 Stock buybacks are on track to be the lowest ever this quarter. 미국 역사상 지금 자사주 매입이 이번 분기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 최저를 어, 이렇게 향할 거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발표하는 이 데이터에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미국에서 많은 회사들이 이런 현금 보유량을 지키기 위해서 자사주 매입을 거의 안 하다시피 하고 있는데 약 이 년 전부터 어, 지금 최근 올해 초 초반까지 어, 정말 많은 자사주 매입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에 이렇게 주가를 올린 큰 어, 이런 이런 원인이었는데요. 지금 이제는 어, 현실이 달라지다 보니 자사주 매입을 어, 이번 분기에는 정말 역사적으로 제일 적게 할 것 같다라는 이 트렌드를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른 소식은 유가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파이낸셜 타임스가 이렇게 밝히기에를 씨에프티씨 warns on return to negative oil prices. 미국의 이 선물 거래 위원회죠. 씨에프티씨가 warn 이렇게 어, 경고했다고 합니다. On return to negative oil prices. 지금 오월 달에도 어, 어떤 식으로 콘탱고라던가 등등의 이유로 마이너스 유가가 다시 올 수 있으니 그러니 지금 미국에 있는 많은 증권사들에게 이것을 대비를 하라고 꼭 전했다고 합니다. 작년에, 아, 저번 달에 마이너스 유가가 정말 처음으로, 사상 처음 일어났을 때는 이 사건을, 이 사태를 예상하지 못하고 준비가 하지 못한 상태에서 많은 이 투자자들이 정말 마진콜을 당하고 그리고 이런 많은 증권사 시스템도 어, 마-, 이렇게 glitch, 어, 버그가 어, 많이 보였는데요. 그런 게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를 어, 경고하며 일어나, 일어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선물거래위원회가 마이너스 유가가 될 수 있으니, 또다시 한번 올 수 있으니 이거를 준비를 단단히 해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어, 이런 에너지 산업에 연관된 소식인데요. 바로 얼마 전 소식을 전해드렸던 옥시덴탈에 관한 소식입니다. 옥시덴탈은 음, 지금 어, 이 코로나 사태 전까지 되게 공격, 공격적인 인수합병 등으로 어, 많은 어, 곤란에 처해 있는데요. 이 와중에 지금 옥시덴탈이 자기네들 직원들에게 자발적으로 퇴사를 할 수 있는 이 옵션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자발적인 퇴사란 이 직원이 자기는 뭐 몇 달어치 월급을 퇴직금으로 받을, 받는다면 퇴사를 하, 하겠다라는 이런 거래를 통해서 퇴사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즉, 어, 로이터 통신이 정하, 전하기에를 Occidental offering voluntary job buyouts, citing need for spending cuts. 지금 회사에서 많은 이 지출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need for spending cuts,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지금 voluntary job buyouts, 이렇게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퇴사를 하는 이 옵션을 이제 실행한다고 합니다. 어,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